앞으로 나란히 어깨 넓이로 잡고 마시면서 roll back으로 내려갑니다. Roll back으로 내려갔다가 내쉬면서 roll up으로 올라올 때 만세. 다시 마시고 둘, 만세. 마시고 셋, 마시고 네 번, 마시고 다섯, 후, 좋아요. 자, 이번에는 내려와서 만세만 뻗을게요. 마시고 내쉬면서 만세. 하나, 둘, 셋, 네 번, 다섯, 후 하고 돌아옵니다. 자, 이번에는 손 만세 뻗어주시고 왼쪽 엉덩이를 틀어주세요. 그대로 회전합니다. 오른쪽으로 회전하고 마시고 내쉬면서 그대로 쭉 뒤로 내려가요. 다시 마시고 내려왔다가 내쉬면서 둘, 다시 마시고 올라오고 세 번 뒤로 넘어갔다가 넷, 왼쪽 엉덩이 떨어져 있습니다. 다섯, 마시고 돌아옵니다. 자, 이번에는 오른쪽 엉덩이 떨어지고 왼쪽으로 회전. 자, 마시고 내려갔다가 내쉬면서 올라올게요. 하나, 둘, 세 번, 옆구리에 힘, 넷, 다섯, 돌아옵니다. 손 내려주시고. 자, 오른쪽 다리 올려낼게요. 자, 이번에는 손 앞으로 나란히 마시고 내쉬면서 플랫하게 내려갈게요. 그대로 오른쪽 다리 up, 하나, 폴에 찍어요. 둘, 세 번, 네 번, 다섯 하고 돌아옵니다. 자, 이번에는 회전하면서 다리 올릴 거예요. 마시고 내쉬면서 그대로 뒤로 플랫하게 내려갔어요. 자, 오른쪽으로 회전. 마시고 내쉬면서 오른쪽 다리 up, 하나, 둘, 셋, 넷, 다섯 하고 돌아옵니다. 반대 갈게요.
마시고 내쉬면서 플랫하게 내려가요. 어깨 끌어내리고 흉곽 조이고 호흡하면서 왼쪽 다리 포인. 그대로 다리 up. 하나, 대퇴사두의 힘 둘, 장요근에도 힘 셋, 등 펴고 넷, 다섯, 턱 당기고 후 그대로 돌아옵니다. 손 잠깐 내렸다가 이번에 회전 갈게요. 마시고 내쉬면서 플랫하게 내려갔다가 왼쪽으로 회전. 자, 왼쪽 다리 들어볼게요. 하나, 둘, 세 번, 네 번, 다섯 하고 돌아옵니다. 손 내려주실게요. 다리 내리고. 자, 이번에는 다리 1층에 두시고 골반 정면입니다. 자, 손 만세하시고. 자, 마시면서 왼쪽으로 쭉 무언가를 넘긴다는 느낌으로 내려갔다가 내쉬는 숨 올라올게요. 하나. 마시고 포물선 그리듯이 쭉 내려갔다가 내쉬면서 둘. 마시고 세 번. 마시고 네 번. 마지막 다섯. 후. 자, 사선으로 내려갑니다. 마시면서 왼쪽으로 돌렸다가 내쉬면서 오른쪽 정면 보고 마시고 옆구리를 더 비틀어요. 둘, 마시고 셋, 마시고 네 번, 마지막 다섯 하고 올라옵니다. 반대도 갈게요. 자, 폴을 만세하고 골반은 정면으로 마시면서 내려갔다가 포물선 그리듯이 내쉬면서 up. 하나, 둘, 완전히 내려갔다가 셋, 마시고 네 번, 마시고 다섯, 마시고 사선 그려요. 그대로 오른쪽으로 회전했다가 다시 돌려줄게요. 하나, 둘, 셋, 쥐어짜듯이 넷, 옆구리를 꽉 조여요. 다섯, 그대로 올라옵니다. 자, ladder 4층의 오른쪽 다리, 왼쪽 다리는 무릎 꿇어서 발에. 자, 손은 앞으로 나란히 오른쪽 다리 turn out 해주시고 마시면서 무릎이 ladder에 닿을 수 있도록 엉덩이 접어서 hip hinge. 내쉬면서 up, 하나, 마시고 상체 숙이. 내쉬면서 둘, 마시고 세 번, 마시고 네 번, 마시고 다섯, 후. 마시고 다섯 번째 내려가서 만세. 그대로 왼쪽으로 축굴 하나. 무언가를 쌓아 올린다고 생각하면서 올라와요. 둘, 셋, 네 번. 골반부터 차근차근 올라오기. 다섯, 후. 그대로 올라옵니다. 손 내리고 그대로 거울 바라보시고 무릎은 대주시고 골반 정면입니다. 손 앞으로 나란히 중심 잘 잡고 마시고 내쉬면서 오른쪽으로 회전. 하나, 마시고 둘, 마시고 셋, 마시고 네 번, 마지막 다섯, 마시고 내쉬면서 내려옵니다. 잘하셨어요. 반대 갈게요. 자, 반대쪽 4층에 다리 하나 올리고 발에 하나 올리고 손 앞으로 나란히 마시고, 자, 쭉 고관절 접었다가 내쉬면서 올라올게요. 하나, 마시고 둘, 후, 마시고 셋, 마시고 무릎을 ladder에 붙이면서 넷, 마지막 다섯, 후. 자, 내려갔어요. 만세하고 오른쪽으로 쭉 축굴 하나, 둘, 후. 올라올 때는 골반부터 차근차근 쌓아 올린다는 느낌. 셋, 포물선 그리면서 후, 넷, 후. 마지막 다섯, 그대로 올라옵니다. 손 내리고 오른쪽 바라보시고 왼쪽 다리 무릎 접어서 붙이고 ladder에 오른쪽 다리도 무릎 접어서 바렐에 붙이고 손은 앞으로 나란히 마시고 어깨 으쓱 내쉬면서 왼쪽으로 회전 하나, 마시고 둘, 마시고 셋, 마시고 축에서 벗어나지 않도록 넷, 후, 마지막 다섯, 골반은 정면입니다. 마시고 내쉬면서 내려올게요. 자, 이번에는 ladder 손잡이 1층 딱 대시고 골반은 바렐에 댔습니다. 자, 두 손은 폴을 엉덩이 쪽에 대시고 어깨는 내려주실 거예요. 마시고 내쉬는 숨에 엉덩이 쪽에 힘을 주면서 폴을 뒤꿈치 쪽으로 가져갑니다. 하나, 마시고 내려갔다가 내쉬면서 가슴 자랑하듯이 엉덩이 힘 주면서 둘, 폴을 뒤꿈치 쪽으로 마시고 세 번, 후, 마시고 넷, 마시고 다섯. 자, 이 상태 유지 그대로 손만 하늘 위로 up. 하나, 둘, 셋, 넷, 다섯, 후 하고 내려옵니다.